안녕하세요, 유승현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애터미가 이렇게 쭉 진행하면서 지금 현재 앰플이 나왔는데 너무 좋은 제품이 나와서 다시 한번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좀 많이 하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어떠한 정보를 좀 드리면 좋을까 생각을 좀 하다가 좀 준비하게 됐습니다. 애터미 시너지 앰플. 앰플 하면 생각나는 거 혹시 있으세요? 기회가 되고 여력이 된다면 한번 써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지 않을까 싶어요. 뭐 이유는 간단하겠죠. 비싸요. 마음대로 못 쓰는 거죠. 한번 써보고 싶은 게 당연한 사람의 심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 앰플은 비쌀까요? 이유를 좀 한번 생각을 좀 해보면, 앰플을 하면 단기간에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다. 고농축으로 되어 있죠. 고농축. 시중에 보면 엄청나게 고가인 앰플 많아요. 자료에 보면은 뭐 40ml 하나에 95만원, 50ml인데 100만원, 피지, 진피, 지방, 팅, 광채, 50ml 하나에 48만원, 탄력을 주는데 60ml에 45만원, 뭐 샤넬 쪽에서 나온 건데 50ml인데 48만원, 이거는 50ml에 뭐 80만원. 디올 제품은 15ml짜리가 3개 들었거든요. 15ml짜리. 오, 병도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너무 예뻐. 근데 180만원. 이건 3주 시스템인 것 같아요. 비싼 이유는 당연히 있을 거다. 뭐 생각을 해보세요. 60만원짜리 뭐 2주 코스, 뭐 4주 프로그램, 3주 프로그램 이렇게 되어 있어요. 2주 쓰는데 60만원, 180만원, 100만원, 엄청나게 비싸죠. 진짜로. 이렇게 썼을 때 드라마틱한 효과는 나오는 게 맞죠. 좋아요. 근데 이게 한순간에 그렇게 쓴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래요. 아니라고, 이게 꾸준히 써줘야지만, 이렇게 전문가 말로는 6개월 정도는 제대로 써줘야지만 진짜 드라마틱한 효과가 나온다고 합니다. 2주 쓰는데 막 60만원, 한 달 쓰는데 막 100만원 이러면 6달을 쓰게 되면 또 얼마예요? 뭐 상상을 초월하죠, 돈이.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제대로 좀 써보지 못하는 경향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앰플이 또 왜 좋냐라는 거예요. 제가 좀 쭉 그 자료를 좀 살펴보고 했더니 앰플은 화장품의 등급은 대개 스킨, 그 다음에 에센스, 그 다음에 세럼, 그 다음에 앰플이라고 이렇게 돼요. 얘네들이 농축이에요. 농축 함량에 따라서 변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기준점이 없어요. 어느 게 고농축이냐는 거예요. 어느 게 고농축. 그러다 보니까 정말 고가인 앰플도 있지만 저가인 앰플도 있어요. 저가인 앰플을 제가 이렇게 자료를 찾아보면 고농축이라고 말은 하죠. 드라마틱한 효과는 나오지 않더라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스킨보다는 고농축이에요. 고농축이라고 말을 하는데 보면은 뭐 5만원짜리도 있고 뭐 3만원짜리도 있고 그 정도 되는 애들은 단기간에 사용했을 때 내가 만족할 만한 그런 느낌이 안 나오더라는 겁니다. 60만원짜리, 80만원짜리, 100만원짜리가 넘어가는 제품들은요, 정말 그런 효과를 단기간에 느낀다는 거예요. 고가인 애들은 고농축인데 이 고농축에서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안정화라는 거예요. 안정화. 고정을 시켜놨다. 그 효과를 꾸준히 갈 수 있게끔 만들어놨다라는 게 안정화, 그 뜻이 있고요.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이 안정화가 깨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트러블이라는 게 생겨요. 내가 정말 큰 돈을 쓰고 화장품을 발랐는데 내 피부에서 트러블이 생겨. 이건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이 안정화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합니다. 트러블이 생기지 않고 내 피부에 고농축 좋은 성분들이 들어가서 극대화, 효과라고 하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한번 보면 수분, 강력한 수분을 넣어준다는 거예요. 아기 피부처럼 딱 누르면 너무 부드럽고 촉촉하고 정말 이렇게 막 뽀뽀해주고 싶은 막 그런 아기 피부, 강력한 수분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미백, 여성분들 기미, 주근깨, 잡티, 선크림을 그냥 막 생명처럼 그냥 막 발라야 돼. 기미, 주근깨, 잡티 이런 거죠. 그 다음에 탄력, 탄력인데 뭐 리프팅이나 그 다음에 처짐 방지, 탱탱한 피부, 그런 피부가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안티에이징이라고 말을 하는데 늙는 거 있잖아요. 피부가 늙는 것을 방지해주고 지금의 내 상태를 유지를 시켜주는데 거기에 리프팅이 되고 탄력이 생기고 미백 광채가 생기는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젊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앰플을 크게 따지면 뭐 수분, 미백, 탄력, 안티에이징 이런 것을 단기간에 극대화를 해준다. 근데 극대화를 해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농축이어야 된다. 고농축이라는 제품들은 많은 성분들을 갑자기 집어넣으니까 효과는 좋은데 안정화, 트러블, 근데 그 안정화라는 걸 해준 제품들이 엄청나게 다들 고가라는 거예요. 시중에 있는 제품들이 저렴한 제품도 있어요. 거기에다가 많은 고농축이라는 그 성분으로 집어넣을 수 없다 보니까 효과가 덜 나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양을 넣으면 안정화가 안 돼 있어서 그 안정화를 시키는데 정말 많은 기술력과 이 금액이라는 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애터미 딱 하면 생각나는 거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부분이에요. 품질은 이거보다 좋은 품질, 이 정도 되는 품질은 탑이다, 탑, 세계 탑이다. 절대 품질을 취급하겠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절대 가격. 그 어떠한 곳에서도 이 가격 이하로는 판매할 수 없다, 만들 수 없다. 이런 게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인데, 지금까지 애터미가 승승장구한 이유는 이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나온 앰플, 시너지 앰플은 과연 어떠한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지 우리 사장님들이 알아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고농축이고 그리고 안정화가 되어 있고 정말 한 달, 두 달, 석 달을 썼는데 드라마틱한 효과를 내줄 수 있는 이런 제품이라면 정말로 내가 부담되지 않을 정도의 돈으로 사용할 수 있다면 너무나도 행복하지 않겠어요? 앰플이 애터미에서 출시가 됐습니다. 너무나도 효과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너무나도 만족하는 사람들도 많고 프로모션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냉정한 판단을 해보시고 그리고 사용도 한번 해보시고 정말 좋다면 큰 효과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용을 한번 잘 해보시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할 내 얼굴이 행복하고 내 손이 행복하는 아이템 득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는 한국 콜마의 전무이사님, 화장품 부문 연구소 근무하고 계시는 한상근 전무님이세요. 이 전무님께서 직접 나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고농축 안정화, 그리고 세상에 없던 앰플이 탄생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분 한국콜마의 스킨케어 연구소의 수석이세요. 수석인데 이현숙 님도 나와서 시너지 앰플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는데, 일단은 제가 좀 편집을 좀 많이 한 상태예요. 좀 더 정확하게 알고 싶은 분들은 제가 위에다가 끝나는 부분에 위에다가 링크를 전 내용이 나와 있는 걸 걸어 놓을게요. 그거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간에 제가 짧은 시간에 우리 사장님들이 좀 보실 수 있도록 좀 알아먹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도록 지금 현재 영상을 또 제작을 했습니다. 끝까지 한번 봐보시고 그 링크 걸어놓은 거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사장님들의 탁월한 선택, 득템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 피부가 가장 아름다웠던 시절을 영원히 유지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이제 사람들은 값비싼 피부관리 숍이나 피부과에 가는 대신에 다양한 제품을 통해 집에서 직접 피부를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중에는 정말 많은 홈 케어 제품과 뷰티 디바이스 제품이 있습니다. 하지만 왜 애터미인가? 애터미는 피부에 꼭 필요한 기능만을 쏙쏙 골라 담아 최고의 기술력으로 가장 질 높은 홈 에스테틱을 구현했습니다. 애터미와 한국콜마가 이뤄낸 성과는 다음과 같은데요. 천연물 안정화 농축 기술, 피부 친화 미립자 흡수 기술, 그리고 이번에 장영실상을 수상한 receptor, 리간드, 펩타이드 설계 기술까지. 오늘 그 도전의 결실을 여러분들께 선보이겠습니다. 화장품 효능 소재들 중에는 효능은 우수하지만 화장품 제형 기술로 안정화하기 어려운 유효 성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러한 성분들을 어떻게 하면 자극 없이 제형 내에 고함량 적용하여 피부에 업그레이드된 효능 효과를 부여할 수 있을지 고민하였습니다. 피부의 가장 근본적이고 근원적인 고민인 수분, 미백, 탄력, 안티에이징이라는 니즈를 설정하고 그것이 바로 애터미 시너지 앰플 프로그램입니다. 각 기능별로 최적화된 고농축 유효 성분을 고함량 안정화하고 사용 직전 유효 성분을 배합하여 보다 신선하고 효과적으로 피부 개선 효과를 부여하는 획기적인 앰플인데요. 애터미 시너지 앰플 프로그램에 적용된 기술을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보이는 피부가 아닌 진짜 좋은 피부를 위해 우리는 화장품 기술에 대한 연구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구현해낸 독보적인 기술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식물의 유효 성분을 그대로 농축하여 효능을 유지한 고기능수를 적용했습니다. Soft microcapsulation tech를 이용해서 많은 함량을 안정화한 기술입니다. 일반적인 오일 캡슐은 오일 안정화를 위해 아가 또는 젤라틴과 같은 별도의 외벽을 구성하기 때문에, 하지만 soft microcapsulation 기술은 다량의 고기능성 오일을 안정화하여 피부 보습력 및 firming 효과를 극대화하였습니다. 비타루미너스 앰플에 적용된 멀티비타민 최적화 기술입니다. 기존 비타민C는 효능이 확실하지만 자극감 있는 유효성분으로 산화가 빠르고 안정성 확보가 어려워 대부분 수분 함량이 적고 끈적임이 심한 제형으로 개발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멀티비타민의 조합비에 따른 효능 연구와 제형 기술 연구를 통해 효능, 안전성, 사용감까지 잡은 독보적인 특화 미백 앰플을 개발했습니다. 피부의 색소를 침착시키고 기미, 주근깨 등을 유발시키는 멜라닌은 멀티비타민이 배합된 앰플의 경우 여러 단계 케어를 통해 다양한 미백 메커니즘에 작용하여 보다 체계적인 brightening 효과를 부여하며 24K gold infusion과 난용성 성분 안정화 기술입니다. 레즈베라트롤은 우수한 항산화 성분이지만 다량의 폴리페놀을 함유하여 안정화가 어려운 성분입니다. 해당 난용성 효능 성분들을 PEG를 사용하지 않고 capsulation 함으로써 액티브 앰플에 단독 배합하여 안정성과 효능을 유지했습니다. 6 boosting peptide complex 기술입니다. 펩타이드는 종류별로 피부에서 작용하는 메커니즘과 피부 firming 성분을 케어해주고 탄력이 필요한 피부에 특정 메시지를 전달하는 시그널 펩타이드. 시그널 펩타이드는 firming care 효과를, 캐리어 펩타이드는 리프팅과 영양 공급을, 뉴트로트랜스미터 펩타이드는 피부결 케어에 작용하여 보다 체계적으로 피부에서 작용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기능성과 안전성을 모두 확보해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개발에 임했습니다. 각각의 앰플의 안정화와 두 앰플이 혼합된 상태의 안정성까지 모두 검토가 되어야 했고, 액티브 앰플 4종과 코어 앰플 4종, 총 8종의 앰플을 개발해야 했기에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시간은 더욱 길어졌습니다. 이러한 인고의 과정을 거쳐 드디어 세상에 없던 애터미만의 피부 솔루션 시너지 앰플이 탄생했습니다. 수분 탄력 케어, 미백, 리프팅, 안티에이징까지 피부 고민별 4가지 맞춤 솔루션으로 구성된 고농축, 고효능의 집중 케어 프로그램을 통해 4주 만에 완성되는 기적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피부 고민은 모두 다릅니다. 하지만 피부에 대해 모두가 원하는 것은 한 가지, 아름다운 피부 아닐까요? 코드 넘버 0, 수분 탄력 성분을 가득 담은 프레스티지 수분 앰플입니다. 아기 피부 속에 존재하는 아미노산 조성비에 맞게 개발한 원료로 피부 보습 및 유연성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베이비 NMF를 담지한 8만 ppm 오일 캡슐이 다량 안정화 기술로 적용됨으로써 수분 공급과 보습 장벽을 형성하고 구리 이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푸른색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코드 넘버 1, 비타루미너스는 13종의 멀티비타민을 함유한 프레스티지 brightening 앰플로 근본적인 dark spot care를 통해 광채 피부를 구현해줍니다. 비타민C를 포함한 멀티비타민 20만 ppm으로 이루어진 비타 브라이트 콤플렉스는 분리된 고함량의 순수 비타민C를 앰플 사용 직전에 터트려 더욱 신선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코드 넘버 2, 24K 골드 인퓨전은 8종의 펩타이드와 24K real gold를 담은 프레스티지 리프팅 앰플입니다. 강력한 에너지 부여 및 피부 케어에 도움을 주는 레스베라트롤이 함유된 액티브 앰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시켜줍니다. 코드 넘버 3, 미라클 리주베네이팅은 고농축, 고영양의 프레스티지 안티에이징 앰플입니다. 6 boosting 펩타이드 콤플렉스는 단백질 알림이, 신호 알림이, 통신 알림이, 이렇게 세 단계의 펩타이드 메커니즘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피부 전반적인 탄력감을 개선합니다. 여기에 리포좀 기술을 적용하여 고함량의 수크랄페이트를 안정화시켰습니다. 애터미 시너지 앰플 프로그램을 통해 이제 집에서도 에스테틱에서 집중 관리받은 듯한 매끄럽고 부드러운 피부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에 없던 피부 솔루션, 애터미 시너지 앰플 프로그램으로 기적을 경험해보세요.